안녕하세요. 지금으로부터 무려 이천 년 전에 쓰인 편지 한 통이 인종, 계급, 성별 같은 모든 벽을 허물고 우리를 하나로 만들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우리 사회의 가장 깊은 문제 중 하나인 분열에 대한 이 놀라운 해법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왜 이렇게 끊임없이 우리와 그들을 나누고 보이지 않는 벽을 쌓으면서 살아가는 걸까요? 오늘 이야기는 바로 이 근본적인 질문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한일전 같은 스포츠 경기 아닐까요? 단순히 운동 경기를 넘어서 과거 역사와 국민들의 감정이 막 뒤섞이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이겨야 한다는 강한 소속감이 생기는 동시에 상대를 향한 배타적인 감정도 함께 생겨나죠. 바로 이런 식으로 우리 마음속에 분열의 벽이 세워지는 겁니다. 놀랍게도 이게 그냥 오늘날 우리만의 얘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천 년 전 갈라디아라는 지역의 한 공동체가 마주했던 문제가 바로 이것과 똑같았습니다. 그들 역시 눈에 보이지 않는 수많은 벽들로 가득 찬 세상 속에서 힘겹게 살아가고 있었죠. 그런데 이 편지는 당시로서는 정말 상상조차 할 수 없는 파격적인 해결책을 내놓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 노예와 자유인, 남자와 여자. 이 모든 사회적 장벽을 완전히 허물어버리고 모두가 완벽하게 하나라고 선포한 거죠. 이건 뭐 그야말로 사회적인 혁명이나 다름없었습니다. 하지만 말이죠. 이 놀라운 하나됨의 메시지가 곧 아주 큰 위협에 부딪히게 됩니다. 이 공동체를 다시 나누려는 아주 위험하고 새로운 가르침이 스며들기 시작했거든요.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난 거짓 교사들이 이런 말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당신들이 진짜 하나님의 백성이 되려면 예수님을 믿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먼저 유대인이 되어야 합니다. 라고요. 믿음만으로는 안 된다는 거였죠. 그러면서 구원을 받으려면 꼭 지켜야 하는 뭐랄까 일종의 체크리스트 같은 걸 내민 거예요. 할례도 받아야 하고 안식일도 철저하게 지켜야 하고 유대인의 음식 규례도 다 따라야만 비로소 구원받을 자격이 생긴다고 가르친 겁니다. 자, 이 둘의 차이가 보이시나요? 이게 정말 핵심인데요. 원래 복음은 구원이 믿음을 통해 은혜로 거저받는 선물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다른 복음은 은혜에다가 우리의 행위, 즉 율법을 지키는 노력이 더해져야 얻을 수 있는 삯이라고 말하는 거죠. 선물은 모두를 하나로 만들지만 삯은 어떻죠? 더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을 나누고 결국 영적인 계급을 만들어내고 맙니다. 자, 이제 오늘 이야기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이 편지를 쓴 바울이 이 다른 복음에 맞서서 어떻게 구원의 진짜 의미를 열정적으로 지켜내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구절 좀 보세요. 바울의 분노가 막 느껴지지 않으세요? 심지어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라고 할지라도 원래의 복음 말고 다른 걸 전하면 저주를 받을 거라고 아주 아주 강하게 경고하는 거죠. 이게 그만큼 심각한 문제였다는 뜻입니다.
아니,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격렬하게 반응했을까요? 이게 단순히 뭐 규칙 몇 개를 더하고 빼는 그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구원을 받기 위해 인간의 노력이 조금이라도 필요하다고 말하는 순간 그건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만으로는 불완전하다고, 뭔가 부족했다고 말하는 것과 똑같아지는 거예요. 인류의 모든 죄값을 대신 치르신 예수님의 완전한 희생, 즉 속죄 사역의 가치를 완전히 무너뜨리는 행위였던 거죠. 그래서 구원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바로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구원은 우리가 노력해서 얻어내는 게 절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이미 아들의 생명으로 모든 값을 완벽하게 다 치르신, 값을 매길 수조차 없는 선물입니다. 우리는 거기에 일 퍼센트의 노력도 더할 필요 없이 그저 믿음으로 받기만 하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런 엄청난 신학적인 이야기가 우리 개인의 삶과는 도대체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이 믿음이 우리 삶에 어떤 혁명적인 변화를 가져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구절이 바로 그 믿음이 가져오는 정체성의 혁명을 딱 보여주는 건데요. 마치 이런 거예요. 지금까지 내 삶의 운전석에 내가 앉아서 내 맘대로 운전했다면 이제는 내가 거기서 내려오고 그리스도께서 그 자리에 앉으시는 거죠. 이게 바로 구원받은 삶의 진짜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요. 더 많은 힘, 더 많은 소유, 더 많은 인정을 받으려고 아등바등하던 자기중심적인 옛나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내 안에 사시는 예수님을 따라 그분을 중심으로 용서와 사랑을 실천하는 완전히 새로운 삶이 시작되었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오해가 생길 수 있어요. 은혜라는 개념을 잘못 이해해서 생기는 위선적인 영성의 문제입니다. 이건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어? 구원이 공짜 선물이라고? 그럼 이제부터는 그냥 내 마음대로 막 살아도 천국 가는 건가? 하고요. 하지만 이건 구원을 정말 백팔십 도 잘못 이해한 겁니다. 바로 이게 오늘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위선적 영성이라는 겁니다. 구원을 그냥 나중에 죽어서 천국 가는 입장권 정도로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서 사는 동안에는 전혀 변화 없이 여전히 자기 욕망대로 살아도 괜찮다고 믿는 거죠. 이건 구원의 능력을 무시하는 아주 위험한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진짜 중요한 포인트는 이거예요. 진정한 구원은 이제부터 죄 지어도 괜찮아 라는 면죄부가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정반대죠. 우리 안에 있던 죄의 노예였던 옛사람은 죽고 이제 예수님처럼 살아갈 수 있는 새로운 생명과 능력을 얻는 게 바로 구원입니다. 즉, 나중에 갈 천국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바로 오늘, 지금 여기서부터 천국의 삶을 살아내는 능력인 거죠. 자, 그럼 이 모든 걸 우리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구체적으로 실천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진짜 하나됨을 살아낼 수 있을까요?
세 가지 실천 방법을 제안하는데요. 첫 번째는 나 자신을 살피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내가 읽는 말씀과 내 실제 삶이 과연 일치하는지 정직하게 돌아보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내 힘으로는 안 된다는 걸 인정하고 간절히 기도하는 겁니다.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해달라고 그분의 능력을 구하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의 최종 목적지는 바로 이웃 사랑입니다. 특히 내가 평소에 무시하기 쉬웠던 사람들까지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대하는 구체적인 행동으로 나타나야 한다는 겁니다. 결국 모든 이야기는 이 하나의 진리로 돌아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그 어떤 차별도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가 똑같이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죄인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다른 사람을 판단하거나 차별하거나 우리와 그들을 나눌 자격이나 근거가 전혀 없는 겁니다. 자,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라면 당신의 삶에서 가장 먼저 허물어야 할 벽은 무엇인가요? 당신의 마음속에 그리고 당신의 관계 속에 여전히 서 있는 바로 그 벽 말입니다.